안녕하세요. 상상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투자자를 위한 부동산을 소개하려 합니다. 면적은 칠천육백팔십사 제곱미터, 약 이천삼백이십사 평에 두 필지로 임야, 창고용지로 되어 있습니다. 이 땅은 서쪽을 향하고 내성천이 내려다 보여 자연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. 대략적인 경계 표시입니다. 가장 좋은 소식은 이 땅이 이미 숙박시설과 식당시설에 대한 건축 허가를 받아 놓았다는 점입니다. 게스트하우스나 부티크 호텔 또는 트레디한 레스토랑 두 곳을 열고 싶다면 이보다 더 좋은 기회는 없을 것입니다. 내성천, 영주댐, 부석사, 소백산 국립공원 등 관광 명소들이 가까워 방문객들에게 큰 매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 이미 두 개의 허가권 숙박시설과 일반 음식점 이종 근생이 확보되어 긴 승인 절차를 건너뛰고 바로 개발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. 만약 자연의 아름다운 경관, 다양한 용도의 활용 가능성, 이미 확보된 건축허가, 그리고 주변의 아름다운 명소들까지 이 모든 점에서 특별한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매매 가격은 평당 삼 점 삼 제곱미터 칠십만 원입니다.
자세한 내용은 상상부동산으로 연락 바랍니다.